2024 서경대학교 약술형 논술. 글쎄, 약술형 논술 전형 중에 제일 먼저 시험을 치르는 대학이죠. 11월 5일 날 치릅니다. 자, 정원 167명이죠. 워낙에 뭐 좋은 학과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좋고요. 자, 물론 이제 논술 우수자 전형은 연세대학교가 9월 23일 날 성신여대와 함께, 그죠? 논술 처음 신호탄을 쏘죠. 자, 약술형 논술은 역시 매년 그렇지만 올해 서경대학교가 약술형 논술이 2년차입니다. 그죠? 가천대학교 수원대는 3년차고, 자, 그래서 국어 수학을 보는데, 어찌됐든 이 OT 영상 강의는 말이죠. 약술형 논술 신호탄을 쏘는 바로 서경대학교. 자, 국어 논술. 자, 작년 경향이랄까, 올해 모의 문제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에게 진단해드리는데, 저는 그 논술에 그야말로 레전드로서 오랫동안 활동해갖고, 작년도 서경대학교, 가천대학교, 수원대학교 있죠. 올해는 뭐 삼육대학교, 그 다음에 있죠. 한신대, 그 다음에 이제 동덕여대가 이제 약술논술이 추가가 됐죠. 물론 자연계는 송익대 세종과 공학대학은 수학만 보죠. 자, 고려대 세종은 어찌됐든, 뭐랄까, 인문계는 언어논술, 국어사회, 자연계는 수리논술을 보는데 수학논술, 수리논술 원이죠. 자, 이나저나 말이죠. 일단은 <clears throat> 서경대 수능 최저 없죠. 수능 최저가 있는 게 이제 국어 수학을 보는 약수령은 가천대하고 삼육대 두 군데입니다만은 <clears throat> 자, 물론 이제 고려대 세종도 수능 최저가 있고 그러잖아요. 자, 이나저나 여러분들 있죠. 일단 11월 5일. 그래서 제가 약술형 논술을 어때요? 상설 과정 지금도 진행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일단 8월 저희가 19일 날, 일단은 개학하면서 바로 실전 1단계. 그 다음에, 자, 9월 6일 평가원 지나고 9월 9일부터 실전 2단계 본격적인 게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가천대가 11월 5일, 서경대 11월 5일을 보기 때문에 추석 연휴 동안에 6일간에 걸쳐 추석 특강 있죠. 자, 그런 강좌를 통해서 완전히 찜을 해서 여러분들이 특히 서경대뿐 아니라 여타 나머지 약술형 논술 있죠. 지원하려는 그런 대학들의 모든 걸 거의 뭐 맥락은 기전은 비슷해요. 가천대 국어수학, 그 다음에 있죠. 수원대 국어수학, 서경대 국어수학, 그 다음에 삼육대학교 예고한 모의문제 국어수학, 그죠? 등등. 자, 그러지 마시고 있죠. 저희 대치동 본원 은마사가 로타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카이 입시교육 학원입니다. 직영하는 학원이 또 서초 방배원, 사호수 청수대 신호수 이수역 쪽에 있습니다. 저는 국어를 직접 지도하면서 어때요? 두 군데 교육을 관장하는 교육원장 노환기입니다. 저 서울대 국어교육과 졸업하고요. 정통파로서 지금까지 결과를 가져왔고 평생을 수능 국어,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해당하는 지금 약술형. 여러분들이 내신이 좀 아쉽고 뭔가 수능이 생각 잘 안 나오니까 일단은 뭐 약술형 논술로 일단 생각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의외로 약술형 논술 통해서 이제 성공적으로 입시의 결과를 본 수험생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그 점 아시고, 자, 일단은 문의가 공통으로 출제가 되는 국어, 수학, 오케이. 물론 수학은 수 one two만 선택이 안 들어가니까 국어는 어때요? 자, 문학 독서 중심이죠. 자, 그런 걸 하시고, 자, 서경대학교 있죠. 어찌됐든 중요한 건 수능 특강에 어때요? 텍스트들을 활용한 자, 그런 문제를 낸다라고 공언이 돼 있습니다. 수특, 문학 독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때요? 수능 특강에 어떤 기재를 두다 보니까 제가 많은 문제뱅크식으로 해서 서경대형. 근데 뭐 뒤에 약술형 논술 똑같아요. 뭐 서경대형이 따로 있다 하기에는 그렇습니다만은 가천대형, 그죠? 그다음에 수원대형, 삼육대형인데 두루두루 있죠. 그 대학들의 어떤 통용되는 자, 그런 약술형 논술을 저희가 자체 개발한 문제뱅크식으로 해서 엄청나게 많은 걸 기획을 해놨습니다. 국어, 그다음에 수학 별도해서 셈터 국어, 셈터 수학. 자, 확정적으로 개발해놨습니다. 자, 국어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저희 전문가들 프로들입니다. 저도 서울대 국어교육과 나온 정통파, 그죠? 사범대 국어교육과 나왔는데 정통파 국어 전공자로서 여러분이 제대로 완벽하게 있죠. 독서 문학을 제대로 어때요? 좀 뭐랄까 소화해서 시험장에 가서 경쟁력을 좀 가지고 거의 완벽하게 합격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도와줬고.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여기 이제 보면 수학에 우리 이광 서울대 나왔죠? 서울대 수학과 나오고, 이원준 서울대 수학과 나오시고, 우리 저 수학 기획팀장님. 자, 그 다음에 국어는 어때요? 제가 총괄하면서 저 전문가들이 말이죠. 학교별로 쭉 하는데, 이나저나 있죠? 일단은 국어 주중반 2번, 3시간에서 4시간 반 정도 회당. 수학도 주중에 2번, 그 다음에 주말반, 토요일반 있죠? 국어 2번, 수학 2번, 연합반 형태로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8월 19일 날 개학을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조금 실전 1단계, 아까 얘기대로 9월 평가원 지나고 9월 9일 토요일부터 본격적으로 실전 2단계 들어갑니다. 자, 여기 뭐 9월 9일 날 본격적인 실전 2단계라고 그랬죠? 그래서 1대1 대면 첨삭, 맞춤 첨삭하는데, 한 클래스에 보통 저희가 5명 내지 10명, 많게는 10명, 최소한 5명 이상, 그죠? 소수정의 집중으로 맞춤 첨삭을 하기 때문에 효과를 많이 봅니다. 뭐 지식을 묻는 문제가 아니에요. 국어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제시문 텍스트 내용을 어때요? 해서 픽업해가지고 답안 이제 탑재시키는 그런 역량을 묻는 겁니다. 추론적 사고, 비판적 사고 아니고 사실적 사고예요. 사실적 사고. 자, 그래서 일단 국어는 문학 독서 중심이고, 그 다음에 이제 수학은 어때요? 수 one two 중심이고. 자, 그래서 일단은 셈터 국어, 셈터 수학 있죠. 즉 국어 브랜드 셈터 국어고 수학은 셈터 수학이 브랜드입니다. 자체 어떤 셈터 국어 논술, 셈터 수학 논술의 어떤 그 교환들을 활용을 해가면서 하기 때문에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서경대가 먼저 보기 때문에 일단은 9월 28일부터 10월 3일 사이 6일간에 걸쳐가지고 추석 연휴 추석 특강을 진행을 합니다. 아무래도 서경대가 중심이 될 수밖에 없죠. 물론 나머지 가천대 등등 여러 대학들도 같이 그날 추석 연휴 기간도 활용합니다만은, 일단은 수시 원서를 내놓고 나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전투력을 길러야겠죠. 참고로. 자, 그때 마시고. 자, 일단은 말이죠. 서경대학교 논술 2024학년도에 뭐 어때요? 자, 논술이 70%입니다. 비중을 10% 늘렸어. 내신이 10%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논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죠?
1000점으로 해서 일단 논술이 바로 700점이 되겠습니다만 수능 최저 없습니다. 일단 뽑는 인원 167명이고 11월 5일 논술고사입니다. 국어는 어때요? 일단은 자, 문학 독서만 나오죠. 서너 개 지문을 가지고 6개 내지 9개 문항 내외로 수학 수원토만 나오고 6문항 내외입니다. 자, 그래서 교과와 교과 항목에 따라서 문항에 따라 약 10점에서 2점인데 한 문항 평균 어때요? 자, 일단은 자, 10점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국어가 60, 90점, 수학이 60점, 150점에다가 기본 점수 550 깔아주기 700점이 되겠죠? 학생부 내신에 바로 300점이 되겠더라. 80분 F입니다. 입문장의 구분 없이 공통문제로 진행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있죠. 내신의 등급당 어때요? 1점 차이란 말이야. 자, 6등급까지는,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어차피 약술형 논술 지원자들이 보면 거의 뭐 5등급, 6등급이 거의 많습니다. 절대적이죠? 물론 일부 4, 3도 있지만. 자, 7등급이 되면 어때요? 점수 갭이 좀 커지죠? 그래서 말이죠. 어찌됐든 간에 1점, 등급당 1점이기 때문에 수원대는 등급당 1.5, 2, 5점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논술 한 문제 가지고 어때요? 내신 두세 등급을 뒤집었다 엎었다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참고로 검정고시 등등 내신 염 수험생들의 경우는 어때요? 자, 일단 논술고사 성적을 가지고 말이죠. 그죠? 700점 만점에 689점 이상이 되면은 100점 이런 식으로, 그죠? 내신을 반영해줘 비교 내신제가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말이죠. 일단 약술형 논술, 두루두루, 어때요? 상설교실과 함께 11월 5일 시험이기 때문에 수능 이전에 시험, 한 열흘 전에 시험이잖아요. 그죠? 상설교실과 함께 아울러서 말이죠. 일단 추석 특강 이용하는데, 의외로 말이죠. 자, 국어 약술형 논술, EBS 수능 특강 연계, 수학 one two, 어때요? 자, 약술형 논술, EBS 연계, 하다 보니까 수능 기초를 다지는 굉장히 도움 많이 되고, 실제 수능에도 의외로 많이 효전을 해주는 게 약술형 논술 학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 점을 여러분들 좀 인지하시면 되겠어요. 결코 수능을 갖다가 훼손하면서 망가뜨리는 게 아니죠. 그죠? 수능 따라가 아니고 오히려 수능을 보전하는 데 기여를 많이 합니다. 이게 참고로. 자, 서경대학교 있죠. 2024학년도에 바로 국어논술, 모의논술 문제 공지를 했는데, 자, 이렇게 출제가 된다라고 확인을 해봅시다, 한번. 자, 독서입니다. 공간에 관련된 거. 밑줄, 긍정적 부정 공간. 자, 접속부를 많이 확인해. 독서에서는 그런데, 그러므로 따라서 독서 지문은 접속부를 많이 장악해야 됩니다. 자, 공간에 관계된 기억 밑줄이 있습니다. 쭉 하는 독서, 단락별 읽기라서 있죠. 지식을 묻는 게 아니야. 핵심적인 내용을 정리하면서 어때요? summary하고, 자, 밑줄지 니은이 나왔어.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 지문에 나왔죠. 독서 지문입니다만은. 자, EBS 수능 특강에 어때요? 2024학년도네. 그죠? 106페이지 나온, 106쪽에 나온 거. 제 지문에 공간 시간에 관한 제 지문인데, 그걸 가지고 모의 문제 기획을 했죠? 큰 문항 1번을 봅시다. 윗글의 내용을 다음과 같이 요약한다 할 때 빈칸에 들어가 적절한 어구를 20자 이내로 완성하시오. 어때요? 자, 윗글의 내용인데 여러분들 영어에서 어때요? 장문 독해 마지막 문제 같죠? 단락단락 요지를 파악하는데 어찌됐든 어때요? 여기 나온 것처럼 20자 이내로.
서술형이죠. 서답형은 그냥 답을 찾아서 찍어서 옮기면 되는데, 자, 그러니까 공간, 시간, 인식의 전환 쭉 하는 핵심적인 내용이죠. 전개를 놓고 전체를 적절하게 이해하면서 요약하는 이제 summary 역량이 되겠습니다. 요약이니까 내 생각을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팩트 체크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핵심적인 골조 있잖아요. 자, 중요한 건 20자 이내로입니다. 자, 공간이나 시간과 관련한 인식의 전환. 맞죠? 핵심적인 포인트니까 이런 걸 연습을 해야 돼요. 더군다나 제한된 시간 내에 말이죠. 압축을 해서 요지 파악을 해서 제대로 딱 탑재시켜야 되다 보니까 의외로 있죠. 여러분들이 좀 오답을 저지르고 감점 소지를 많이 가질 수 있죠. 자, 그런 점이 있는데 어찌됐든 말이죠. 완전한 답이죠. 자, 그럼 채점 기준이 있어. 공간 재평가, 인생의 의미록 시선 10점 완전 주는데 하나만 언급되고 5점이고 그의 경우는 빵점이라는 얘기야. 그죠? 띄어쓰기나 맞춤법이 틀리는 경우에는 한 개당 1점씩 감점한다. 최대 2점까지 감점이 된다. 그러니까 띄어쓰기나 맞춤법도 무시 못하죠. 자, 그러니까 어때요? 정확하게 띄어쓰기, 그죠? 이런 것도 고려가 돼야 됩니다. 한마디로 있죠. 조건. 여러분도 1, 2학년 때, 고등학교 1, 2학년 때 내신 어때요? 국어시험 봤죠? 서술형. 똑같아요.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수학은 과정 중심으로, 그죠? 자, 첫 번째 문항 봤습니다. 자, 2번. 밑줄, 기역, 긍정적 부정공간을 구현한 화가 한 명을 윗글에서 제시하고 어떻게 구현했는지를 50자 이내로. 아이고, 이제 50자네. 그죠? 약간의 길게 서술이 되는 거죠. 자, 기역의 화가 한 명을 윗글에서 제시하고 찾아 쓰란 얘기니까, 그죠? 긍정적 부정공간을 두고 이어지는 긴 설명을 이해하고 이어서 이를 압축적으로 표현하지 평가한다. 긍정적 부정공간을 설명하기 위해서 모네, 어때요? 자, 클림트, 브라크 등이 거론되면 이들 각각의 기법이 관련이 소개되고 있죠. 그래서 모범 답안으로는 1번에 모네, 클림트, 브라크 가운데 한 명을 기입하면 되죠. 두 번째, 어때요? 어떻게 구현이 됐는가? 그죠? 모네는 공간과 빛이 화면을 주도하게 젖어있는 대성당을 능가하는 것처럼 그랬다. 자, 클림트는 배경의 기하학적인 무늬들을 시대인 인물 못지않게 시선을 끌게 어때 그랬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글의 분량도 맞춰야 되니까 있죠. 어때요? 50자 이내니까 띄어쓰기 같은 거 구분 잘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글감을 모아놓고 나서 어때요? 자, 브라크, 공간의 대성 동일한 색, 질감, 그러니까 세 사람 중에 하나니까, 그죠? 그네에 해당한 내용을 정리하면서 있죠. 글의 분량에 넘치지 않게 조율하면 되겠죠. 쓰기 전에 조율을 미리 해야 돼요. 그죠? 단어를 모아 핵심적인 거고 모아놓고 나서 살살 어때 대입을 시켜봐야 됩니다. 그죠? 자, 어쨌든 굉장히 어때요? 좀 서술형으로서 약간은 좀 뭐랄까 좀 부담이 되는 그런 측면이 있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있죠. 이런 경우 10점, 이런 경우 10점. 화가명만 제시하면, 기법만 제시하면 5점. 그 외에는 빵점, 그죠? 맞춤법이 틀리면 한 개당 1점씩 감점한다. 최대 2점까지. 맞춤법도 무시 못한다 그랬죠. 3번 니은의 근거, 아까 니은 길게 나왔죠. 자, 문맥적으로 보는 거란 말이야. 그죠? 덜 중요하게 여겨지던 것의 구성적, 긍정적 가치를 새롭게 부여했다. 자, 40자 이내니까 어때요? 서답형이 아니고 서술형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논술 중에서도 어때요? 다른 데보다는 조금 가찬데 오히려 수원대보다는 좀 약간 자, 까다롭게 답이 쓰는 그런 경우입니다만은 심리적으로는 부담이 됩니다. 오케이? 다만 어때요? 제시문에 다 나온 내용을 가지고 문제 의도에 맞게 조합하는 역량이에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죠. 모범 답안을 취지에 다 맞으면 10점. 그죠? 절반이면 5점. 그 외에는 빵점. 맞춤법 띄어쓰기 역시 하나당 감점. 그죠? 자, 근데 4에서 6번까지 독서입니다. 인공지능, 컴퓨터, 알고리즘, 유기체, 음악 유기체입니다. 제시문을 주죠. 하나 음악 유전체, 자손음악 필터링, 음악 유기체입니다. EBS 수능특강 2024학년도죠. 국어 독서에 바로 203페이지 쪽이네. 자, 윗글의 논지를 각 문단별 중심어를 통해 다음과 정리했다. 제시하시오. 가나다라. 그죠? 제시문이 가나다라 있잖아요. 논지야. 논지는 각 단락의 중심 내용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요지 파악하는 역량입니다. 추론 역량이 아니죠. 자, 다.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다의 어떤 이 포인트에 맞게, 어때? 폰트에 맞게 어때요? 가나다 요지를 갖다 이런 식으로 기술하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죠? 음악의 출현, 명사로 딱 끝나게, 그죠? 발상. 자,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때? 다를 준 이유는 어때요? 이 포맷에 맞게 비슷하게 쓰라 그런 얘기죠. 여기를 좀 벗어나면 좀 그러니까, 그죠? 그런 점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때요? 정확하게 제시문의 요지를 파악하는데, 어때요? 여러분 평소 수능 국어하면서 어때요? 이런 식으로 많이 요지 파악 해봤잖아요. 이제 그걸 직접 쓴다는 부담이 있죠. 안 써보면 늘지가 않아요. 머릿속에 뱅뱅 돌기만 하죠. 결과적으로 사실적 사고 역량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 훈련을 해야 됩니다. 훈련 많이 해야 돼요. 가나다 중심 문장 진술이 모두 옳으면 10점. 가나다 중에 두 단락의 중심 문장 진술이 옳은 경우 5점. 그죠? 가나다 중 한 단락의 중심 문장 중심 진술이 모두 옳지 않으면 빵점이다. 그랬습니다. 의미상 중심 내용과 뜻이 통하는 진술을 정답으로 처리한대요. 이게 최소한 베스트라 항목별 진술하지 않은 건 빵점이야. 맞춤법 띄어쓰기 이런 것도 어죠? 하나당 감점 1점씩 된다 그랬습니다. 자, 5번 문항. 가에 대한 설명은 아래에 정리했다. 기억에 들어갈 내용은 25자 이내로 25자, 20자, 50자 막 그러네. 그죠? 자, 가에 대한 설명인데, 가가 말이죠. 제시문 하나를 가지고, 자, 유전 알고리즘 만들어낸 음악 유기체. 바로 어때요? 뒤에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오죠? 뒤에 있는 내용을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주변 내용을 정리를 하는 거죠. 지식을 묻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 음악 유기체 유전체 일부를 이어받는 단일한 오케이? 두 음악 유기체가 짝지어지면 뭐뭐가 만들어지는 게 내용이 나와 있어. 만들어지는 게. 그죠? 그러니까, 가 뒤에 맞아 만들어지는 거. 가 뒤에 만들어진다. 쭉 하니 가면서, 자, 복잡한 곡이 만들어진다. 오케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죠? 쭉 하니까 만들어지는 그런 내용을 갖다가 여기서 언급해서 찾아가지고, 자, 기술하면 되겠습니다. 어때? 아주 난이도가 높게 나오는 건 아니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모범답 완전 일치하면 어때요? 10점. 그 다음에 어때요? 절반이 되면 5점. 그죠? 아니면 빵점. 이런 식이다. 역시 이제 띄어쓰기도 해당이 되는 거. 6번. 보기를 바탕으로 이끌을 파악했을 때 아래 1과 2에 들어갈 적합한 표현을 보기 찾아라. 유전 알고리즘, 음악 유기체, 인간의 편향 등등. 자, 이런 편향으로 인해 기계 창조성 제한적으로 진화음악에 반영된다. 편향이라는, 음악 편향이라는 이 내용이 있는 거 찾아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말이죠. 자, 아래의 1과 2에 들어갈 말인데, 자, 어찌됐든 말이죠. 뭐뭐가 적합도의 기준을 낮춰 잡으면 뭐뭐는 더 크게 허용이 된다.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에, 그러니까 적합도의 기준. 그렇죠? 이것을 제시문 내용과 여기 있는 적합도 기준하고 연결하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답이 어때요? 적합함수 기계의 창조성. 적합함수 기계의 창조성. 어때요? 사실적 사고 제시문에 있는 내용을 갖다 압축해라 그 얘기 아닙니까? 별거 없잖아요. 그죠? 자, 참고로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 7번에서 9번까지가 어때요? 자, 소설이죠. 현대소설입니다. 그러니까 독서지문 2개에다가 어때요? 현대소설 하나가 금년도 모의 문제였어. 국어 9문제, 수학 6문제라고 했잖아요. 자, 모의 문제. 여러분들 뭐 많이 익혀. 내신 때도 그렇고 많이 했는 입에 수능 특화의 바로 문학작품이죠. 자, 원미동 <clears throat> 사람들. 자, 문제. 몽달씨가 학교사에 나에게 들려주는 슬픈 시에 나오는 은사시 나무가 상징하는 건 무엇인가? 약간 추론이 필요하네. 그죠? 자, 예시다발의 몽달시. 그죠? 몽달시. 자, 한마디로 함축적인 파악하는 거니까. 자, 몽달시. 기타 뭐 다른 게 나오면 어때요? 조금씩 감점이 되는 그런 건데, 어찌됐든 말이죠. 다만 몽달시 성격을 규정하는 구절이 앞에 관용적으로 수식하는 말이 앞에 있어도 답으로 인정한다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원미동 씨는 비평문인데, 빈칸에 들어간 적절한 표현, 어때? 내용 보고 적절, 뭐뭐가 사실이다. 그런 정반대 인물이 뭐뭐의 사실이다. 그죠? 공존한다는 사실이다. 함께 등장한다. 이런 내용으로. 그죠? 자, 그 다음에 비평을 참고해서 빈칸에 적합한 내용을 기술하죠. 10점인데, 이 소설 서술자의 이야기 전달받은 조요한의 소설 사랑손님과 어머니와 비슷하다. 두 작품 모두 뭐뭇의 눈을 통해, 뭐뭇의 눈을 통해죠. 사건을 서술한다. 어린 여자아이도 여자아이의 눈을 통해, 어린이 어린아이, 그죠? 정확한 건 어린 여자아이입니다. 완벽한 거, 그죠? 여자아이 10점. 어린이 어린아이도 10점, 그죠? 제3자 관찰자에 들어가면 3점이고 언급된 내용이 없으면 빵점이다 그랬습니다만은. 자, 어때요? 이런 식으로 독서 지문 2개에서 6문제, 각각 3문제씩. 자, 그 다음에 있죠? 자, 소설 지문, 문학에서 소설을 가지고 바로 3개 문제를 주면서 9문제로서 금년도 모의 문제를 예고를 한 게 서경대입니다. 근데 말이죠. 의외로 독서에서 보니까 뭐 아무튼 20자 이내로 또는 50자 이내로 자, 등등 기술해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경대 약술형 논술을 통해서 어때요? 좀 뭔가 고득점을 통해 합격을 해보고 싶은 우리 수험생들의 경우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됩니다. 여러분 공감하시죠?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그 제한된 시간 내에 더구나 수학도 있단 말이야. 수학도 과정을 기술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말이죠. 서경대학교가 일단 자, 11월 5일날 보기 때문에 그 전에 최대한 기회가 되는 대로 시간이 되는 대로 활용을 해서 저희가 기획한 자체 문제를 통해서 많은 훈련함으로써 수능도 터잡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있죠. 국어 수학의 수능도 터잡기를 하고 서경대 약술형 논술 준비하고, 그 다음에 수능 끝나고 약술형 논술 보는 대학들 있죠. 지원하는 대학들의 <coughs> 약술형 논술 사전에 대비하는 자, 그런 부과정의 차원에서도 학습이 된다는 걸 가정하시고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의 논술 시스템을 통해서 한번 좋은 기회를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분명히 입결이 어떤 있을 겁니다. 그 안에 저희 나름의 노하우, 그죠? 실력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지도하는 그 선생님들 역량 이런 것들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좋은 그야말로 시그널이 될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저도 이게 현장에서 여러분들 지도하면서 자, 국어를 대표하는 입장에서 또는 학원 교육을 총괄하는 입장에서 좋은 결과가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합격을 최선을 다해봅시다. 자, 화이팅 합시다.